안녕하세요. 음, 최근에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해킹 사건 때문에 정말 걱정들 많으셨죠?
네, 맞아요. 뉴스가 막 쏟아지는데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 헷갈리기도 하고요.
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러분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, 뭐 뉴스 기사나 전문가 분석, 또 사용자 반응 같은 걸 좀 모아서요. 이 사건의 핵심 내용이 뭔지, 아, 그리고 이게 진짜 얼마나 위험한 건지, 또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처음엔 정보가 좀 부족해서 다들 불안해하셨는데 차근차근 짚어보죠.
자, 우선 사건이 어떻게 시작됐냐면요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에 에스케이티 시스템에서 뭔가 이상하다는 걸 감지했어요.
네, 그 다음날 밤이었죠. 유심 정보가 샌 걸 확인했고.
그리고 이제 키사, 그러니까 한국인터넷진흥원에는 이십 일에 신고가 들어왔어요. 조금 늦었다 이런 비판도 있었고요.
그렇죠. 그 사이에 사용자들은 계속 불안했을 테니까요.
해킹된 게 엘티이랑 파이브지 음성통화 인증 서버라고 하는데 아, 여기서 뭐가 유출된 거냐면요. 그 가입자 식별번호, 아이엠에스아이라고 하죠. 그리고 단말기 고유식별번호, 아이엠이아이, 또 유심 인증키 같은 거요.
네, 이게 핵심 정보들이죠.
이런 민감한 정보가 최대 구 점 칠 기가바이트까지 유출됐을 수 있다. 이런 정황이 나온 거죠.
그 아이엠에스아이, 아이엠이아이, 인증키 이 세 가지 조합은 사실상 휴대폰의 디지털 신분증이랑 그 열쇠가 같이 나간 거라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.
아, 그렇군요. 물론 뭐 이것만 가지고 당장 뭘 다 할 수 있다. 이건 아니지만 음, 잠재적인 위험은 분명히 있는 거죠.
그래서 에스케이티가 부랴부랴 유심 무료 교체를 발표했는데 이게 또 유심 대란으로 이어졌잖아요.
네, 맞아요. 대리점 앞에 막 줄 서고 물량 부족하고
온라인에서는 뭐 집단 소송 카페 만들어지고 불매운동 얘기도 나오고 그랬고요.
금융권에서도 에스케이티 통한 본인 인증을 잠시 막기도 했었죠.
정부도 비상대책반 꾸리고 경찰 수사도 시작됐고요.
총리까지 나서서 신속 대응하라고 지시했었죠.
네, 사회적으로 좀 불안감이 커지니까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좀 갈리더라고요. 이게 좀 흥미로운 지점인데.
아, 의견이 갈렸어요. 어떻게 다른데요?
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. 한쪽은 신중론, 김승주 교수님 같은 분들이 대표적인데 너무 과하게 공포심 가질 필요는 없다. 이런 입장이에요.
어, 그럼 왜 그렇게 보는 거죠?
유출된 정보만으로는 그러니까 뭐 오티피나 공인인증서 같은 추가 인증 절차가 또 있잖아요.
네네.
그런 거 없이는 금융거래 같은 직접적인 이 차 피해로 이어지긴 좀 어렵다고 보는 거죠.
아하, 그럼 뭐 복제품 만들어서 뭘 한다거나 아니면 스미싱 표적이 된다거나 이런 우려는요? 그것도 괜찮다는 건가요?
아니요. 그 가능성은 인정을 해요. 근데 통신망에서 같은 번호로 동시에 접속하려고 하면 그걸 탐지해서 차단할 수 있고 또 뭐 유심 보호 서비스 같은 부가 서비스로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다는 거죠.
음, 안전장치가 있긴 있다는 거군요.
네. 그러니까 너무 패닉하지 말고 좀 냉정하게 보자 이런 시각입니다.
하지만 반대 의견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습니다. 우려론인데요. 익명의 보안 전문가나 뭐 트렌드 마이크로 같은 해외 보안업체 보고서 같은 걸 보면 다른 점을 지적해요.
어떤 점을요?
이번 공격에 쓰인 걸로 추정되는 악성 코드 이름이 비피에프도어인데 이게 되게 조용히 숨어있는 종류거든요. 근데 이게 혹시 혹시 이천이십사 년 칠월, 그러니까 작년 여름부터 이미 시스템 안에 잠복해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온 거예요.
와, 작년 칠월부터요? 그렇게 오랫동안요?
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지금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가 훨씬 더 오랫동안 유출됐을 수도 있다는 거죠. 유심 정보 말고 다른 것까지도요.
어우, 그건 정말 심각한데요?
네, 그 가능성 때문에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해킹 경로로 지목된 게 이반티 브이피엔이라는 소프트웨어 취약점인데, 네, 기업들이 외부에서 접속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여기 알려진 약점을 파고들었을 수 있다는 거죠.
아, 브이피엔이요? 예.
뭐 중국 해커 그룹 소행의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고요.
그렇군요.
결국엔 해킹이 정확히 언제부터 얼마나 넓게 이루어졌는지 이게 다 밝혀지기 전까지는 좀 안심하긴 이르다 이런 입장인 거죠.
그럼 이 모든 상황이 우리 사회나 또 듣고 계신 여러분 개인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일단 에스케이티는 뭐 비용 부담이 엄청나겠죠?
그렇죠. 당장 유심 교체 비용만 해도 상당할 거고 또 소송 비용도 들어갈 수 있고 보안 강화하려면 또 투자해야 하고.
과거에 다른 통신사 사례도 있었지만 이번엔 좀 더 심각할 수 있다는 분석도 있더라고요. 법도 강화됐고 특히 유심은 물리적으로 바꿔줘야 하니까요.
네, 맞습니다. 주가나 배당 정책 같은 데도 당연히 영향이 갈 수밖에 없고요.
사회적으로는 뭐 확인 안 된 피해 사례 같은 게 온라인에 돌면서 혼란이 더 커졌잖아요. 나도 대출 조회 문자 받았다 뭐 이런 걸 때문에 에스케이티 아닌 분들도 불안해하고.
네, 맞아요. 심지어 다른 통신사 가입자들도 보안 서비스 가입하고 그랬으니까요.
그리고 또 하나, 이런 큐알코드 예약이나 보안 앱 같은 거에 좀 익숙하지 않으신 어르신들, 이런 분들은 정보 얻기도 어렵고 대응하기도 더 힘드시다는 점도 짚어야 할 것 같아요.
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. 정보 취약계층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죠.
그래서인지 국회에서도 이 개인정보 유출 기업 처벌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요. 뭐 징벌적 손해배상액 높이고 과징금도 올리고 이런 법안들이 발의됐다고 하네요.
네, 제도적인 변화도 따라오는 거죠.
그럼 이 상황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뭐 유심 바꾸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거 말고도 본인이 쓰는 통신사 보안 서비스 한번 점검해 보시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의심스러운 문자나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시고요. 이건 뭐 기본 중에 기본인데 더 조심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.
네, 정리하자면요. 어, 지금까지 나온 정보만 딱 놓고 보면 당장 내 돈이 빠져나간다거나 하는 직접적인 금융 피해 위험은 좀 제한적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해킹이 정확히 언제부터 어디까지 영향을 미쳤는지 그 전체 그림이 나오기 전까지는요. 명의 도용이라든지 아니면 더 교묘해진 피싱 공격 같은 잠재적 위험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봐야 합니다.
네, 안심하긴 이르다는 거군요.
그렇죠.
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사건은 우리나라의 핵심 통신 기반 시설의 보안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때로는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아주 중대한 사건입니다.
단순히 유심 바꾸고 비밀번호 잘 관리하는 그런 기술적인 조치를 넘어서요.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를 다루는 큰 기업들의 그 보안 약속을 한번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과연 우리는 기업들에게 어느 정도 수준의 보안을 요구해야 할까요? 그리고 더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각자는 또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한 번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.